안녕하세요. 김태균.
윤성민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국대 클래스가 아닌 팔도 페스티벌 비거리 홈런왕 대회를 하러 모였습니다.
네, 맞습니다. 매년 많은 분들이 정말 좋아해 주시는 우리 팔도 페스티벌 비거리 홈런왕의 이벤트를 또 저희가 팀장으로 맡게 되었는데요.
그렇죠. 네.
네, 오늘 정말 어마어마한 두 분의 팀장님을 저보다 멀리 친다고. 뭐 300m는 기본으로 치신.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들어오시죠.
네.
아,
아유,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아, 이관희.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관희.
아, 네.
따끈따끈한 신상.
네. 아,
<laughs> 자, 그럼 우리 추첨을 이제 시작해 볼 건데 순서를 어떻게 할까요?
네.
누가 먼저 뽑으실까요?
누가 먼저 뽑고?
그러니까 A, B, C, D 팀장을 우리가 이제 하나씩
네, 맞는
그렇죠,
맡게 되는
거죠.
그렇죠.
거죠.
제가 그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오케이.
매도 먼저 맞는 게 낫다고?
잔디 뽑기 1인자 한번 뽑아보세요.
네.
아우, B네.
B.
B,
저는.
C 맞죠?
C.
<laughs> 오!
그죠? 정확하죠.
야.
아,
넘버원! 저는 A팀의 팀장입니다.
네.
저는 B팀의 팀장입니다.
C팀의 팀장 김태균입니다.
저는 D팀의 팀장, 박 팀장입니다.
아, 네. 아.
자. 우리가 이제 몸을 잘 풀었잖아. 확실하게 잘 풀었지.
아, 네네.
아, 좋죠.
더 이상 이제 핑계 대지 말고.
완벽.
오케이.
가볍습니다. 지금 너무 가벼워요.
자, 그럼 우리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이제 비거리 홈런왕을 해봐야 되는데, 자, 설명 한번 해주시죠.
그럼 자, 저희가 파5 4개 홀에서 티샷을 해서 홈런 수를 더한 다음에 홈런 수가 가장 많은 순으로 행운 뽑기를.
네.
아, 행운법.
그럼 이 뽑기 결과에 따라서 최대 25배까지 이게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까 10배부터 15배, 20배, 25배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비거리도 많이 늘리는 것도 중요하고 결국엔 뽑기도 중요한.
와우. 아, 사실 이게
뽑기
네,
중요하네.
중요합니다.
뽑기가 중요하죠.
네, 오늘은 또 특별히 우리 팀장에게만 또 주어지는 특별한 룰이 있죠.
네. 저희가 원래 본시합 때는 멀리건이 안 되는데 여러분들한테 좀 더 많은 개수를 드리기 위해서 저희는 이제 한 홀당 멀리건 하나를 쓸 수 있는 그런 특별 룰을 저희가
아, 그렇죠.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연습 라운딩에서 이제 가장 1등을 한 윤 프로부터 이제 시작을
네.
오케이.
하는 걸로.
네.
와, 이거 떨리네.
<laughs>
이렇게 없어서.
와, good shot.
오, 야, 멀리 나왔다.
나갔다.
어이구!
나갔어. 나갔어.
이럴 때는 이제 멀리건을 팀장으로서 한 번에 하나씩.
멀리건을, 아, 그렇죠.
예.
오, 좋다.
요거 됐다, 요거 됐다.
이거 훅이다, 훅. 좋았어.
요거 됐어. 와, 요렇게 떨어뜨려야 돼.
와, 276!
오, 76.
자,
자, 76으로 해서 홈런볼 3개.
3개.
야, 진짜 아깝게 4개가 안
아.
네.
4m 차이로 4개를 못했어. 그래도 3개 획득했어.
골프 라운딩 돈은 오.
아, 좀 아쉬울 것 같은데.
야, 이거 팀원들 너무 실망하시겠는데?
<laughs> 야, 이거 안 되는데?
아이고, 아이고.
와, 이거는.
어?
120.
아이.
근데 229면은 멀리건 쓰시죠.
멀리건, 멀리건, 멀리건.
약간 나가는.
그렇죠.
아, 잘 맞았는데
오!
이거 보세요.
아.
이게 막창이 날 수 있어. 또 너무 멀리 나가면.
아니, 페이드, 페이드.
아니에요, 막장은 아닌 것 같고.
아이고!
괜찮다, 괜찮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아, 그래도 3개짜리,
아.
세 개짜리, 세 개짜리.
3개짜리.
살았어.
아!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아.
야,
좋았어요, 좋았어요.
아, 뭔데 이렇게 떨려?
멀리건 잘 썼네.
뭐가 이렇게 떨려?
떨려, 떨려, 이거.
<laughs>
270에서.
아우, 몸이 아프셨다.
잘 맞았다.
오!
오!
잘 맞았어.
구질 좋았다. 구질 좋았어. 오비인데? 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는데 세 개야.
갑니다.
세 개짜리.
오! 오!
야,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꼴찌기 때문에. 와, 이거 좋다.
이러면 이 넘어가야 되는데.
아, 그 앞에 떨어지네.
아, 앞에 떨어지는구나.
그 앞에 떨어져.
있어.
<laughs> 174.
한 개 있어, 한 개 있어.
근데 180만 넘으면 두 개인데.
그래. 이건
100...
에?
멀리건 쓰나요?
아, 원래 썼습니다.
써요, 써? 아.
그나마 낫다.
요거 넘었다. 179는 넘었다.
아이고.
오, 오,
오. 아.
아, 그럼 두 개다.
두 개짜리.
두 개.
두 개.
지금 이제 우리가 첫 번째 파5 홀에서 이제 윤성민, 김태균, 박용택은 우리가 세 개씩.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유희관만 두 개.
네.
오케이.
지금 획득을 했습니다.
저희 지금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아주 퀄리티가 있어요.
네네네.
근데 이제 진짜 이제부터는 본격적인 거잖아요.
<laughs> 맞아.
그죠?
네네.
네.
어. 인가?
네.
아, 아,
아, 또 오비다. 또 오비야. 또 오비야.
아, 떴어, 떴어.
오빈 아닌데 공이 멀리 안 갔어.
페어웨이.
공 멀리 안 나가.
아우, 정말 자존심 상하겠다.
공 멀리 안 나가.
프로 테스트 보는 사람이.
<laughs>
어우,
어떻게
야, 이거 아쉬운데.
이거야.
250이면은 그래도 3개.
이거 아쉬운데, 세 개짜리.
세 개도 나쁘지 않아.
오!
아우!
아,
나갔다.
야, 큰일 났다.
나갔어.
이게 겁나는 거지.
아, 큰일 났다.
나갔어, 나갔어. 용택이 무슨 조지?
오비.
D조인가? 오!
오!
오비!
안 돼!
바이바이.
아니.
잘 가.
떨어져!
아!
아! 우선 하나 나갔고.
아.
어? 안 나갔나?
아니요, 나갔죠.
나갔지?
네.
어, 하나 나갔지.
아니, 몰라요. 또 알바 10만 원 쏴.
와!
알바, 알바!
그렇지.
아니, 알바 누구?
말도 안 돼!
아니, 뭐야.
아니,
또 세 개짜리야.
저는 세 개입니까?
야, 네, 세 개.
멀리건 안 쓰십니까?
야.
네, 이거.
워낙 실력 없는 이 유희관. 오, 살았어, 살았어.
아, 이게 사느냐 죽느냐.
자, 살긴 살았는데.
180 넘어야 된다고요?
오!
야!
오!
이야.
넘었어. 3개, 3개, 3개.
와, 3개짜리.
3개입니까?
3개짜리 획득했어요, 3개.
3개짜리.
와, 오잘공.
전 두 개만 원했는데 3개짜리라면?
아니,
<laughs>
이거는 제가, 네.
오늘 오잘공이었어. 그럼 자, 우리 여기서 중간 점검 한번 하시죠.
네, 중간 점검 한번
홈런수. 자, A조 1등 윤석민 선수가 3개, 3개.
네, 저는
6개.
그리고 B조
6개.
B조.
유희관 선수가 2개, 3개. 아, 정말 의외죠.
선전하고 있습니다. 선전하고 있습니다.
C조 김태균 선수가 3개, 3개.
제일 위에죠, 저.
이거는
가장 위에.
말이 안 되지.
<laughs> 네, 네.
너무나 당연한 결과였다.
아니요.
그리고 가장 복병이었던 우리 박용택 선수가 3개,
너무 이해가 안 돼.
네.
빵개.
야, 네.
장갑을 벗어야지 끝나는 건데.
그렇지.
아, 진짜.
그렇죠.
이 모든 스포츠는 정말 진짜 끝이 나야지 안
아, 그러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돼.
윤석민 선수.
이번 A조.
자, 가겠습니다.
야, 진짜 찔렀어.
오!
제가 말한 게 저거였습니다.
좋았어.
나무 위로 가야죠.
찔렀어, 찔렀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네네. 바로. 270, 280,
와우! 아!
오.
280, 4개짜리!
280?
야.
역시, 한번
야, 4개짜리.
야, 280.
나와야 됩니다. 역시.
너 good shot.
이제는 보여줄 때가 됐다고 내가 말씀드렸죠. 네.
역시 에이스.
오케이, 오케이, 됐다.
맞았다.
아.
오!
맞았어.
바로 넘어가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렇게 넘어가야 돼요. 넘어가야 돼요.
요번에 제대로다.
아, 근데 아쉽다, 아쉬워. 아,
아, 258.
258.
이거 아쉽네.
258.
3개짜리.
3개짜리. 야, 이번에도 이제 수폭으로 날아가고 있는데.
와, 요번에도 3개짜리 됐다. 3개짜리 됐어.
야.
260.
야,
뛰었어. 이번에 뛰어서 쳤어.
와.
확실히 200m.
200 넘어야죠. 200 넘어야죠.
200m 티샷.
야, 거리가
211m.
몇이에요?
그래도 2개다.
너무 좋다.
자, 2개짜리.
2개! 만족합니다.
자, 이제 우리 대망의 마지막 홀.
네.
드디어.
마지막 홀이 왔죠.
마지막 골. 골.
자, 뭐 예상대로 전 1등이니까 빨리
네.
근데 요번에 윤석민 선수
치고 올게요.
좋습니다.
5개짜리,
와우! 됐다, 됐다, 됐다.
이거 좋은 것 같은데요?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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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76에 48. 오!
Good.
이거 많이 나왔는데?
오! 300 넘었다.
이거 많이 나왔는데?
오! 아!
오! 몇 미터, 몇 미터?
313!
313m.
야, 아쉽게.
아,
아쉽게 4개짜리.
아, 오른발이 덜 빠졌어.
와.
됐다!
와, 78.
야, 요번에 나왔다. 기록 나왔다. 나왔어.
이거 나왔어요, 나왔어요.
320 나오겠다. 30?
330 가능.
330, 34.
와!
아!
야,
오케이, 오케이. 해냈어. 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해냈어. 이 정도면 다
정도면 해냈어.
아니,
오케이, 오케이.
보여줬어.
아,
네.
멀리 가, 멀리 가?
23. 와,
오.
너무 갖다 댄 거 아니야?
갖다 대도 270 예상합니다.
250, 260.
야, 267.
야, 267.
아, 이거 가야죠.
아, 이건 너무 아깝다.
이거 한번
몇 개야, 지금?
이건 돼야지.
가야죠.
이거 진짜 할 수 있겠다.
아, 너무 뜬 것 같은데?
오케이. <laughs> 요거 230은 안 나와.
이거 지금.
아, 저 쓰겠습니다.
아니,
<laughs>
야, 이러면은 공이 나와야 되는데.
야, 이거 좀 맞았는데? 230 나가겠다.
비슷비슷할 것 같은데?
공 나왔고.
오, 넘었다. 와, 50 나온다? 와, 60.
몇이야? 와!
오늘 최장거리,
250.
좋다, 좋다, 좋다.
최장거리,
최장거리.
야, 오늘 최장타.
최장거리입니다. 멀리건 잘 썼어요. 한 개 늘렸잖아요.
아우, 잘했어.
<laughs> 10개.
아니, 그래도 이제 저는 나름 목표한 바를 이뤘어요.
네.
저는 14개를 획득했거든요. 네, 어떠세요?
저도 만족합니다. 저는 9개를 예상했는데 일단 박용택 선배님과 <laughs> 동률이라는 거에 저는 되게 만족하고요.
저는 뭐 목표했던 대로 12개. 아주 가볍게. 아, 또.
이 정도면 정말 우리 팀장으로서 진짜 정말
그렇죠. 예.
괜찮은 것
자기 역할을 한.
정말 선전했어요.
저희 자축하는 의미로 박수 한번 치죠.
같아요.
저희 매니저.
그죠? 아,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께 많은 홈런을 또 드릴 수 있어서.
오케이, 오케이. 고생하셨어요, 고생. 그러면 자, 우리 행운의 랜덤 뽑기 한번 시작해볼까요?
어떻게, 예.
자, 이 순서는 제가 1등 했잖아요. 이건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1등 먼저 뽑고, 오케이.
아, 오케이.
저한테 특권을 주세요.
그럼 1등 뽑고, 우리 다 오픈할 때는 다 같이 오픈하자.
다 같이 오픈?
다 같이 한 번에.
오케이, 오케이.
예.
오케이. 자, 10배짜리면은 꼴찌.
와, 이게 어?
<laughs>
손을 제일 멀리 있는 걸 선택합니다.
그걸 잡아야 돼.
또 꼴찌야.
자,
아이, 잠깐만, 동작 그만.
아니, 뭘로 해도 꼴찌야.
2등한 제가 가겠습니다.
아, 2등.
얘는 15입니다. 어?
15.
그래서 저는 얘로 가겠습니다.
저게 15요?
잠깐만.
혹시
왜 이렇게 승질이 급함?
참나. 같이 들어가, 같이 들어가.
먼저 가져가십시오. 아, 같이 들어가요.
같이 들어가.
아, 네.
오케이. 난 얘가 아까부터 좋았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짠!
뭐야, 뭐야, 뭐야!
내가 맞잖아.
역시, 역시.
와, 잠깐만, 요거 이제 계산 조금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아, 진짜.
이러면 몰라요. 누가 1등일지 몰라요. 이러면 누구 좋아.
계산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꼴등은 정해졌고, 꼴등은 정해졌고.
네. 최종 점수는, 자, 이제 윤석민 선수가 아주 유력한 이제 우승 후보였으나 이제 복병이라고 했던 박용택이 1등. 그 다음에 뭐 예상대로 2등은 윤석민.
야, 이건 정말.
네.
그 다음에 이제 3등이 누구예요?
저요.
유희관.
네.
그 다음에 이제 예상대로 꼴등은 이제 김태균.
꼴등은. 그쵸, 예상.
자, 이제 우리가 이제 그 팀원들이 계속 릴레이로 이제 치면서 차곡차곡 홈런볼을 쌓았다가, 그
그렇죠.
네.
다음에,
저희가 이제 홈런 수를 저희가 하나씩 정해가지고 그거를 맞추신 분들께 상품이
그렇죠.
목표에
있죠.
그렇죠.
도달을 하면 무려
그 상품이 뭐예요?
뭔데요?
순금.
와!
와, 대박.
순금을 드립니다.
와.
네.
이제 우리가 28,000에서 32,000이었나요?
홈런수.
네.
네.
그 사이의 숫자를 우리가 하나씩 정하는 거죠.
네.
오케이, 오케이.
그 숫자가 이제 치다가 갑자기, 그 숫자가 도달을 했어. 그럼 아까 그 무려?
그럼 그분 순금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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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우리 각자 이 숫자를 한번 정해볼까요?
네.
네네.
그럼 이제 홈런볼을 가장 많이 모은 저부터 얘기할게요.
네.
아, 갑자기 또
예,
<laughs> 네.
이제 바뀌네요.
그렇죠.
<laughs> 네네.
네.
야,
반전을 이뤄내신
그렇죠.
네.
우리 박용택 선수가 먼저.
예. 예. 자, 이제 제가 이제 D조 팀장, 예, 박 팀장, 만약에 편이 딱 됐다.
네.
그럼 이제 250개를, 네,
네.
250개.
250개를 또 얻을 수 있는 이제 그런 찬스가 있고, 저는 그러면은 숫자를 30,033으로 할게요.
30,033.
30,033?
30,033.
네.
네.
저는 이제 A조의 팀장으로서 210개를
네.
아.
210개.
모았는데 우리 프로야구 역사상 2명만 기록한 그 투수 4관왕의 기록을 달성했을 시에 백넘버가 21번이에요.
와.
21번.
21, 21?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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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1. 그래서 저는 31,121 하겠습니다.
아, 그죠. 2,800이 넘어야 되니까.
예,
31,120.
31,121.
31,121.
31,121.
아.
저는 B조 팀장으로서 저는 200개의 홈런볼을 모았습니다.
아, 200개.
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께 행운을 드릴 수 있는 숫자는 29,290 하겠습니다. 저는.
저는 이제 C조 팀장으로서 제 몸무게보다 한참 많이 나가는 120점,
좀 덜 나가는 거 아니에요? 덜 나가는 거?
C조.
120점을 얻어드렸는데, 그러면서 저희 이 C조 팀원들에게 굉장히 죄송하다는 이
왜 이렇게 우세요? 아니, 왜 이렇게 우세요, 형?
네, 사과방송 해야죠.
말씀 네, 전해드리고, 그 대신에 제가 숫자를 28,000으로 하겠습니다.
아, 정확하게.
네, 28,000을 해서 좀 저희 팀원들이 좀 더 빨리 점수를 도달할 수 있게끔, 네, 그걸로라도 좀 만회하고 싶은 마음에.
아, 빨리.
네.
네.
네, 최종적으로 그럼 숫자를 한 번 더.
네.
네, 여러분들께
최종 점수는
A조 팀장님부터 한번.
네.
그렇죠.
A조부터.
보세요.
네. A조의 목표 홈런 도달 개수는 31,121입니다.
아, 네.
31,121.
B조 유희관 팀장의 홈런 도달 개수는요, 29,290.
C조 김태균 팀장의 우리 팀원들은 28,000점.
D조 박 팀장은 30,033. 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저희 선수들과 함께하는 팔도 페스티벌 시즌 1.
GOLFZON 파크에서 열리는 팔도 비거리 홈런왕 이벤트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아!